명태균 씨 휴대폰을 보면 그런 자료들이 다 나와 있겠네요.
네, 나와 있을 겁니다.
네, 총장님, 이 부분 똑똑하게 수사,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아, 그,
아, 수사는 다 법과 원칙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방금 들은 얘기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네. 자, 국민의힘 책임당원이라고 하셨는데 몇 년 정도 책임당원이셨어요?
지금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년 정도 되셨고요. 네. 자, 아까 잠깐 얘기 나왔는데 그 피씨를 압수수색 당했고, 어, 그게 지금 창원지검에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압수물 환부 언제 받으셨나요? 아직 못 받으셨죠?
아, 아직 못 받았고 이제 휴대폰만, 휴대폰이랑 이제 제가 썼던 하드만 몇 개 이제 돌려받았습니다.
휴대폰은 받았고요. 네, 지금 그 얘기되는 피씨는 명태균 씨가 자료를 준 것을 저장한 피씨인 거죠?
아, 명태균 대표가 쓰던 컴퓨터 본체입니다.
아, 쓰던 컴퓨터예요?
네.
이제 거기에는 지금 방금 말씀하신 김건희 여사와의 녹음 파일이나 아니면 카톡 이런 것들이 있, 있다라는 말씀, 아, 있는 걸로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정확히 확인 안 해봤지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자, 혹시 증인이 김건희, 그러니까 명태균 대표가 김건희 여사와 통화하는 것을 옆에서 보거나 들은 적은 있으세요, 혹시?
통화하는 거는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없고 대신 통화했다라는 얘기를 들은, 아, 녹음을 들은 적은 있고요.
네. 일단 녹음은 들은 적이. 네.
네. 그리고 문자나 카톡 같은 것들은 직접 보신 적이 있어요?
텔레그램 대화 <clears throat> 내용을 일부 이제 보여줬던 부분이 있고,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내용을 올렸을 때 체리 따봉이라 해서 체리 이모티콘 그거 이제 받았다라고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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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것도 자랑하고 보여주고 그랬어요?
네네.
네. 그런 것들은 기억이 좀 생생하신가 보네요.
체리 이모티콘이라, 네, 그건 기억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공개된 카카오톡이 있었잖아요. 명태균 대표와 김건희 여사와의 카카오톡에 뭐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네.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사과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 있던 거 기억나시죠?
네, 기억납니다.
네. 아까도 오빠가 윤석열 대통령으로 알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오빠도 윤석열 대통령으로 혹시 이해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왜 그렇게 판단하신 근거가 있으세요?
친오빠하고는 명태균 대표하고는 소통을 잘 안 했던 걸로 저는 들어서, 네.
네. 아, 그래요? 실제로 명태균 씨도 처음에는 어, 윤석열 대통령인 것처럼 얘기를 했다가 최근에 갑자기 입장을 좀 바꾼 것 같아요. 그거 보셨죠?
네, 네, 네.
네. 원래 그렇게 입장을 자주 바꾸는 편입니까, 그분이?
어, 웬만하면 잘 안 바꾸시는데 뭔가 다른 이렇게 감, 이렇게 감정이 변동, 그 변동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네.
네. 압력이, 예, 지금 수사도 받고 있고 윤석열 정권에 세게 한번 들이받았다가 뭔가 압력이나 화해 제스처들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런 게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미공개 여론조사들에 대해서도 녹음 파일이 나왔어요.
네.
기억하시죠?
네.
그 미공개 여론조사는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가 된 것으로 알고 있나요?
네, 저는 윤 대통령에게 그때 당시 후보에게 직접 네, 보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 후보죠. 네, 당시 선거 기간에 보고된 것으로 알고 있죠.
네. 네, 네.
네, 그거는 명태균 씨에게 들었어요?
네, 명태균 씨가 저한테 이제 녹취에도 들어보면 윤석열 총장한테 후보한테 보고해야 된다, 궁금해하니까 빨리 자료 만들어 달라 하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 저 후보한테 보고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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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 윤석열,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윤석열 후보에게 어떤 방식으로 보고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뭐,
실물로도 가지고 갔었고 그 나중에는 카톡, 그 카톡으로 제가 보고서를 드리면 전달을 해서 네네네.
네. 네. 카톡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네, 그러면 명태균 씨 휴대폰을 보면 그런 자료들이 다 나와 있겠네요.
네, 나와 있을 겁니다.
네, 총장님, 이 부분 똑똑하게 수사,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아, 그,
아, 수사는 다 법과 원칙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방금 들은 얘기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네. 네, 또 더 말씀하실 게 있으세요?
아, 제가 제 카톡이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에 계정을 제가 삭제를 했었어요. 이제 사표 내고 이제 더 이상 그 김영선 국회의원실에서 일을 하기 싫어서 삭제를 했는데 혹시 이 계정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혹시 그 살리면 제 안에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증거로 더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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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게요. 그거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방법을 우리 뒤에 계신 변호사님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십시오.
네.
제가 그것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 미공개 여론조사가 사실 여론 조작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될 때, 후보에게 보고될 때 그 여론조사가 조작된 조사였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보고한 것으로 알고 있나요?
아, 아니요. 조작했다라는 내용으로는 보고를 한 적이 없고 저한테 이제 지시를 할 때 일부적으로 이제 이거 데이터를 조금 손을 대라, 조작을 해라라는 지시는 있었습니다.
네. 네. 했고, 그러면 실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할 때는 조작했, 조작했다고 보고했는지 아니면 그냥 보고했는지까지 정확히 모르시는 거죠.
저 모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명태균 씨가 거래한 어, 후보자 혹은 의원들이 스물다섯 명 정도 있다고 하는데 이분들 명단 혹시 알고 계십니까? 공개할 수 있습니까?
아, 나중에 제가 따로 제출하겠습니다.
아, 제출하시겠습니까? 우리 법사위에 제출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네, 혹시 오늘 중으로 제출 가능하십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제출하겠습니다.
그러면 꼭 제출해 주십시오.
네.
네. 그리고 미공표된 여론조사가 스물여섯 차례 정도 얘기 나왔는데 그거보다 혹시 더, 예, 혹시 더 많이 있는 게 있나요?
스물세 차례
지금 언론에 알려진 것보다 더 많은 여론조사가 혹시 있었나요?
대선 조사 말씀하십니까?
네, 네.
대선 조사는 더 많이는 없습니다.
지금 언론에 알려진 정도가 다인 것 같아요.
네, 공표조사하고 그 자체 조사해서 총 팔십일 회 조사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여론조사 결과는 김영선 전 의원에게도 보고하셨나요?
음, 아니요, 보고한 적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당의 다른 쪽에, 당의 다른 당직자나 다른 기관에 보고하거나 전달한 적은 오로지 그 명태균 대표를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보고가 됐다.
없습니다. 명태균, 네네. 네네.
그러면 그 보고서를 받고 윤석열 당시 후보가 명태균 대표에게 뭐 잘했다, 뭐 잘못했다, 뭐 이런 칭찬이라든가 격려의 말을 해줬다는 거 들은 건 혹시 있으세요?
흡족해 한다라는 말씀은 한번 한 적이 있고, 뭐 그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는 따로 들은 적은 없습니다.
아, 아, 후보가 흡족해한다 보고 받고서 혹시 그 보고가 김건희 여사 당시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에게도 전달됐다라는 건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네.
그건 정확히 모르시고요.
그건까지는 네, 들은 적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용기 내서 말씀 주시고요. 그 하승수 변호사님 잠깐 나오시겠습니까? 네, 그 특활비 문제가 계속 되고 있는데요. 잠깐 자료 한번 보시죠. 자, 아까도 뭐 마약 수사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마약 수사와 관련된 특활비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억 사천팔백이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억 칠천오백입니다. 그런데 특활비를 이 마약 수사와 관련해서 쓰지 않고 다른 곳에 썼거나 아니면 쓴 것에 대한 결산을 이 마약 수사 얼마 썼다라고 결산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법 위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특수활동비는 용도가 매우 제한되어 있는 돈이기 때문에 용도 외로 사용하면은 업무상 횡령이나 특가법상 국고손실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거 말고도 이제 특활비 문제를 오랫동안 제기하셨고 자료도 많이 확보하고 소송에서 승소를 하셔서 그렇게 했는데 보니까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말씀드려볼게요. 특수활동비와 관련된 공공기록물을 무단으로 폐기했다는 의혹이 있고요. 실제 확인하셨죠, 그건?
예.
뭐 목적이나 용도에 맞지 않게 특활비를 오남용했던 것, 그리고 현금 저수지를 조성해서, 그러니까 불용액을 영원으로 처리하면서 현금 저수지를 조성했다라는 것도 직접 확인해서 밝혀내신 거고요. 그다음에 정보공개 청구 소송 당시 특수활동비 자료 부존재라고 하면서 법원에 허위 답변을 했습니다. 일 분 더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이런 것들이 각각 범죄에 성하지 않나요? 어떻게 보십니까?
다, 버-, 다 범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자료 무단 폐기라든지 뭐 세금 오남용이라든지 또 법원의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서 행사한 부분들을 명백한 범죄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보니까 뭐 그 기록물 무단 폐기나 공용서류 무효, 업무상 횡령, 국고손실죄 등등, 아니면 허위공문서 작성죄, 행사죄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여기에 대한 법적 조치를 취한 것은 있으신가요?
지금 이제 자료 무단 폐기 같은 경우는 고발을 했는데 검찰에서 어, 불기소 처분해가지고 제, 지금 대검찰청의 재항고 사건이 계류 중에 있습니다.
네. 예. 자, 우리 지금 옆에 계신 검찰총장, 심우정 검찰총장도 이 특활비 문제에 대해서는 자유롭지 못한 분이에요.
아, 실제 어, 법무부에서 근무했을 때에도 특활비를 다루는 어, 역할을 했었고, 뭐 검찰 과장도 했고 기조실장도 했고 하면서 특활비를 직접적으로 다루는 여- 일들을 했습니다. 혹시 조사하신 자료 중에 우리 검찰총장과 관련된 자료들이 있었나요? 그리고 문제점 제기한 게 있나요?
어, 심우정 총장님 같은 경우는 서울 동부지검장 시절에 어쨌든 뭐 특수활동비를 명절이나 연말에 몰아쓴 부분들이 문제가 됐었고, 그리고 사실 지금 재항고 사건이, 그러니까 자료 무단 폐기에 대한 재항고 사건이 대검찰청에 계류 중인데, 저는 이제 좀 담당하고 있는 검사님이 또 예전에 대검찰청 정책기획과장을 하면서 관련성이 있는 분이라 가지고 적절한 사건 배당인지 좀 의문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기회가 더 없을 것 같은데 하시고 싶은 말씀 짧게 말씀.
예, 그 검찰 특수활동비 예산이 내년에 저는 어, 전면 삭감이 되는 것이 국민들을 입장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검찰청이 아직도 정보 공개를 거부하고 있어서 지금 두 건의 정보 공개 소송이 추가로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많은 세금 오남용 사례들이 이미 드러난 상황입니다. 따라서 검찰이 정말 기밀 수사에 쓰고 있다는 걸 입증하지 못한다면 저는 내년도 특수활동비 예산은 전액 삭감되는 것이 타당하고, 어, 특수활동비가 아니더라도 사실 특정 업무 경비라는 예산을 통해서 충분히 수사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특수활동비는 현재 상황이라면 저는 전면 삭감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